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샤오미티비입니다. 샤오미티비예요. 이렇게 영상을 한 이유는요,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자전거 여행을 하는 거가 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되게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데 좀 주세요. 그리고 자전거 여행 그리고 당일치기예요. 당일 당일치기로 갈 건데 당일치기로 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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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일치기로 감. 그래서 당일치기로 가는데요. 당일치기로 감. 당일치기로 가고요. 그리고 장소는요. 장소가 여의도예요. 여의도 공원이, 여의도 공원. 이 아니지. 왜요? 한강공원. 한강. 그것도 여의도 한강공원 갈 거예요. 자, 여의도 한강공원을 가고요. 제가 여의도 한강공원을 갈 예정이고요. 한강공원 가서 더 재밌게 놀 거예요. 그래서 준비물 뭐 이런 것도 할 거고요. 여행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가 너무 심했잖아요, 저번 주에. 그래서 어, 미세먼지가, 미세먼지가, 미세먼지가 좀 낮대요. 그래서 어, 미세먼지가 좋대요. 그러면은 자, 미세먼지가 좋고요. 그래서 자전거 여행 탈 거예요. 자전거 탈 거예요. 그리고 이번 주에 자전거 영상이 좀 올라올 수 있긴 한데 어, 재미있게 봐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이번 주 토요일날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. 자전거 영상. 네, 재미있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전거 여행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큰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당일치기로 갔다 오기 때문에 어, 조심히 갔다 와서 더 한 번 더 좋은 모습으로 오는 샤오미 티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샤오미 티비 샤오미였고요. 여러분들 샤오미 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. 안녕.